이렇게 하는 이유는 내가 원래 그렇게 자랐기 때문입니다. 엄마는 어릴 때부터 집안일을 하면 용돈을 주는 방식을 굉장히 싫어하셨습니다. 심부름은 가족을 위해 하는 행위로 기꺼이 해야 하는데 돈이 목적이 되면 시간이 흐를수록 더 큰 돈을 줘야만 좀 만족합니다. 우리 집 상황이 어려워지기 전에 초등학생 때까지 부모님은 용돈은 정해진 날에 정해진 액수를 줬고 정해진 액수를 어떻게 쓸지는 오롯이 내 몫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집안일의 보상은 무엇이었나요? 그건 성취감과 칭찬입니다. 부모님은 학교 성적은 내 인생 내 일이라면 신경 쓰지 않았지만 각자가 맡은 집안일이나 손님에 대한 예절은 예간에 엄격했습니다. 어린 나이부터 그 과정이 쉽고 귀찮았지만 애들이 잘 컸다는 주변의 칭찬에 내심 뿌듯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보니 어른들이랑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처음에 일을 좋아해서 시작했다가 어느덧 월급이라는 사탕을 받기 위해 직장에 나가는 모습으로 변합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왜 이 일을 선택했는가? 이 일을 통해 무엇을 얻고자 했는가? 돈을 안 받더라도 이 일을 할 것인가? 돈이 목적이라면 그 돈에 충분히 만족하는가 말입니다. 주위 사람들 중에는 제 친구들은 돈을 꽤 벌었거든 집안이 좋아 굳이 회사를 안 다녀도 되는데 재미로 다니는 것 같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런 사람들이 승진이 빨랐습니다. 같은 회사 업무라도 억지로 한다고 생각하면 출근하는 하루하루가 고통이지만 내가 이 일을 선택했다고 생각하면 성취감 자체가 보상이 됩니다. 기부하거나 다이어리를 쓰거나입니다. 일상 속에서 좀 더 쉽게 소소한 삶을 살고 있다는 느낌을 얻는 방법이 있습니다. 경영상 효과가 핵심 방법은 바로 기부와 다이어리 쓰기입니다.
카드값은 정해진 날에 반드시 납부해야 하지만 기부는 할 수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즉 선택이 가능한 것입니다. 내가 기부하기로 선택한 돈을 보내는 행위는 내가 경건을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 느끼게 해줍니다. 한국의 워런 버핏은 존 리는 부자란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돈으로부터 독립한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돈에 구애받지 않은 부자가 된 것을 느끼고 싶다면 기부를 해봅시다. 돈에 연연하지 않은 여유를 실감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양해롭게. <coughs> 그보다 더 좋은 방법으로 돈을 쓰는 것입니다. 내가 생각한 의미를 잡고 거기에 하나의 목표를 정하고 계획을 세우고 매일 조금씩 시점에 그것을 그려나가는 것입니다. 그럼 매일 5분 정도 성장해 나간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작은 성취를 꾸준히 이뤄나가는 재미가 있습니다.
없는데 없는 걸로 아는데. 네, 절로 가세요.
꼭 거창한 일에서만 성취감을 느끼게 하는 건 아닙니다. 아주 작은 것이라도 조금씩 일하는 것 자체로 훌륭합니다. 성취감 무한함이 없으면 다른 사람을 비교할 필요도 자신의 기분도 남편과 필요가 없습니다. 외모를 갖고 돈을 벌면서 주의 인생보다 더 행복하고 느끼는 사람이 있으면 좋은 사람들이 그거나 어떻게 유지하는 것에서 행복을 느낀 사람들도 있습니다. 개그맨 이영자와 배우 김사랑은 둘 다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입니다. 개그맨 이영자 움직임에 대해 해박한 지식을 이야기나 생생하게 맛을 묘사할 때 매력입니다. 긍정적인 모습으로 개그의 피부를 대하는 모습을 보면서 나도 에너지를 얻습니다. 배우 김사랑은 철저한 식단과 운동의 관련을 통해 나이와 관계없이 아름다움을 유지하는 모습을 보여드립니다. 예전에는 나이를 먹으면 체형이 흐트러지는 건 어쩔 수 없다고 생각했는데 김사랑을 보면서 포기하지 말고 나도 좀 더 노력해볼까 하는 동기부여를 얻습니다. 두 사람은 가장 사람은 여성, 살벌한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칩니다. 만약 이영자가 김사랑을 보며 자신을 부끄러워하거나 김사랑이 이영자를 보며 부러워하기만 한다면 다른 사람이 지금처럼 매력을 느낄까요?
똑같이 시간을 좋아하시더라도 어떤 사람은 식사를 선택하고 어떤 사람은 운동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무엇을 선택하느냐가 내가 인생에서 선택한 인생에 후회가 없느냐 일 것이 내 인생을 두려워 이끌어 있다면 확실히 필요합니다. 개그우먼 이영선은 한 방송에서 힘든 시기를 화분을 키우며 버텼다고 말했습니다. 나도 아들에게 화분에 고구마를 심어 키우게 한 적이 있습니다. 단 그 정도 길었을 때 화분이 그다지 관심 없는 것 같았습니다. 두 번째 매일 책을 키우고 그게 고구마가 변해서 두 배 적게 했는데 아들은 두 번째 고구마에 훨씬 애정을 갖고 뿌듯해하며 돌보았습니다. 작은 일에도 내가 만든 결과를 안 되는 것을 생각도 보면서 쓰고 있습니다. 다른 누군가가 아닌 나 자신의 생각이 말입니다. 난 많은 합니다. 나에서 보여주기 위해서 말입니다. 안 맞는 사람을 억지로 곁에둘 필요가 있을까요? 슬럼프를 극복하거나 인생에서 선수도 만들기 서로 시작하고 멋을 내까지는 사람도 볼 수 있으나 자기 개발 시작하는 사람은 400% 슬럼프를 하기도 합니다. 이를 갖고 생각할까요? 첫 번째 이유는 운동 많은 사람이 하기 싫어서 싫어하는 분야이기 때문입니다. 싫어하지만 실천하는 것 자체가 대단한 일이기 때문에 스스로 뿌듯한 감정을 느낄 수 있어 타인에게 내 의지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 이유는 늘어나는 근육이나 탄탄해지는 몸매가 눈에 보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구구절 설명 없이 보는 결과 와, 저 사람 엄청나게 열심히 했구나, 대단하다는 생각을 끌어낼 수 있어. 즉 운동과 다이어트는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는 해방 방법일 수 있습니다. 스스로의 잔직이 주변에서 인정해준다면 다른 사람들에게 동시에 꿈입니다. 더욱 단련해서 이겨내고 정신이 됩니다. 나는 보양에서 깬도지만 혼자 있는 것보다 다른 사람 보는 SNS에서 에도 함께 기록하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제가 제가 이런 때도 사람에게 평범한 건 이야기입니다. 만약 저 사람들이 있다면 어떨까요? 제자 어머니가 한 제자 그래서 결혼시죠. 그 제가 돈과 다른 사람들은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가끔 제자의 아무도 아이가 잘했다는 오늘 박사 인터뷰 2018년 6월 10일째 한국일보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 인터뷰를 보고 주변에 사람들 얼마나 인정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친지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오은영 박사는 엄마 뱃속에서 33주 만에 태어나 또래에 비해 항상 작고 말랐다고 합니다. 주위에서 쟤는 왜 저렇게 빌빌거려 보여요? 어디 아파요? 라고 말하면 뭐는 제가 8, 4분 태어났잖아요. 그런데도 달리기를 엄청 잘해요 라거나 제가 3살 한글 뗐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아버지의 긍정이 인생에 큰 힘이 되었다고 그녀는 말했습니다. 사람일까 상황일까라는 책을 보면 주변 사람들 환경이 인간의 영향이 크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한 책에서 집안의 여성이 폭행범에게 30분 넘게 칼에 찔린 사건이 나옵니다. 제노비스는 도와달라고 소리치지만 38명 이상의 사람들이 알면서도 개입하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심리학자 존 달리의 빔 라이터 나타내는 위급 상황 시 주변 개입 연구를 1968년도에 실시했습니다. 참가자가 설문지를 작성 동안 방에 갑자기 연기가 흘러들어온 실험이었습니다. 혼자 있을 때와 참가자 75%가 연기가 들어오고 있다고 신고했습니다. 하지만 무표정 표지는 두 명의 실험 협조자와 있을 때는 10%만이 신고했습니다. 컬럼비아 대학교에서도 비슷한 실험을 했는데 설문을 작성한 동안 칸막이 건너편의 여성이 심하게 넘어지는 소리를 들려준 내용이 있습니다. 혼자 있던 참가자는 70%가 여성을 도와주려 했지만 무표정한 실험 협조자와 있을 경우에는 7%만이 개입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있을 때와 집단에 속해 있을 때의 행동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이것을 목표 달성에 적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니까 만나는 사람에게 사람으로 타인의 성과를 원하는 상황에서 서브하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모두 풀어버렸다. 거대한 사회 비슷해진 사건은 나에게 도와주는 것입니다. 내 주위에 있는 사람 또한 그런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결혼 후에도 나는 결혼 후에도 계속 직장에 다녔습니다. 그게 어떤 사람들에게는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직장을 그만두고 남편을 내조하며 사는 게 여자의 행복인데 안쓰럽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아이를 낳고 퇴직했을 때 내 결정을 지지하는 사람이 있었는가 하면 젊은 여자가 남편 월급으로만 살려고 하냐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어떤 상황에는 반대 의견은 항상 있습니다. 그저 내가 이렇게 결정했으면 그거에 맞는 사람들만 곁에 두면 됩니다. 내가 삶의 가치를 존경해 주었으면 나의 종교 신념을 지지해주는 사람들과 어울리면 됩니다. 내가 한 분야의 비공식적인 전문가인 이른바 덕후로 활동하는 것이 즐겁다면 관심사가 비슷한 사람들의 커뮤니티에서 주로 활동하면 됩니다. 이 나의 선택을 존중하니까 심지어는 비난하거나 비난하는 사람을 옆에 둘 필요는 없습니다. 나 스스로가 나를 인정해주고 소수의 주변 또 그걸 지지해준다면 행복과 성공이 조금 더 쉬워집니다. 내가 뭘 하든 지지해줄 사람이 있습니다. 한때 열풍했던 스타벅스 서머 레디백을 구하러 새벽부터 매장 앞에서 줄을 선 적이 몇 번 있었습니다. 해보니 2시간 정도 일찍 가면 받을 수 있었습니다. 9시에 오픈하는 매장이면 7시나 8시에 오픈하는 매장이면 6시 정도입니다. 정도 가면.